가끔 이렇게 먼지 같은 게 좀 묻혀져 있죠.
네.
털 결 방향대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듯이 한번 솔질해 주시면 돼요. 네, 반대쪽.
와와.
잠시만요. 네, 이제 해보세요. 잡아드릴게요. 이렇게 그냥 좀 세게 하셔도 돼요. 특히 이런데 이제 묻어있는데. 이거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이제 청결도 있겠지만 말이 상처가 나 있는지 안 나 있는지 확인하는 게 이제 가장 주된 목적입니다. 그래서 말 입에 이렇게 갖다 대시면 말이 알아서 먹어요.
아, 네.
안 깨물고. 한번 해보실게요. 손바닥을 펴서. 네, 이런 식으로. 좀 귀엽지 않나요? 네, 계속 먹을 거 달라고 이제 막. 네, 여기서 약간 침 같은 거 묻으면 이렇게 <laughs> 닦아주셔도 돼요. 자, 한번 더 해보실게요. 한 번씩 해보셔야죠.